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예전에 원피스 에피소드별 연재 날짜를 정확하게 계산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원피스 세계관 내에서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제가 일일이 세보는 영상입니다. 인터넷에서 대부분은 정상 결전까지의 항해 기간을 2달에서 3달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실제 항해 기간이 궁금해졌습니다. 일단 기준은 한 에피소드가 끝나면 그날은 끝이라고 가정을 하고 가장 애매한 부분인 며칠이라는 표현은 3일로 잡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이건 전부 제 주관적인 기준이며 공식 설정과는 무관함을 알려드립니다. 출항 1일차입니다. 코비를 만나고 조로를 영입하고 쉘즈타운을 떠납니다. 2일차 나미를 영입하고 버기를 쓰러뜨립니다. 3일차 가이몬을 만나서 영입을 실패합니다. 실온마을에 도착 후 우솝을 만나서 다음날 해적단이 마을을 습격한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5일차 아침 캡틴 크로를 쓰러뜨리고 그날 오후에 고잉메리호를 받고 우솝을 영입하게 됩니다. 6일차 요삭과 조니를 만나게 되고 발라티에에 도착합니다. 상디를 영입하고 발라티에를 떠나면서 끝납니다. 7일차 아론파크에 도착 후 만난 지 5일 된 나미를 위해서 아론을 쓰러뜨리고 항해 시작 7일차 만에 현상금이 걸리게 됩니다. 그날 밤 연회를 하고 그 다음날도 연회를 했다고 나오네요. 코코야시 마을을 떠나면서 9일차까지 끝. 10일차 로그타운 도착. 뭐 이런저런 일이 있었고 리버스 마운틴을 통해 위대한 항로로 진입하게 됩니다. 라분을 만났다가 크로커스, 라분과 헤어지면서 끝납니다. 11일차 위스키 피크에 도착합니다. 그날 밤 루피와 조로의 WWE 이후 비비가 동료로 합류합니다. 12일차 리틀 가든 도착. 거인들과 친해진 후 섬을 떠나면서 끝이 납니다. 나미가 아파서 드럼왕국에 도착을 했는데 병에 걸린 지 3일차라는 말이 나오는 걸 보면 리틀 가든에서 걸려서 13일차부터 병에 앓았다면 드럼왕국에 도착한 건 15일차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와포르를 멀리 날려보낸 후 초파를 영입하면서 끝이 납니다. 16일차 알라바스타 도착. 에이스를 만나고 유바에서 하룻밤을 보내면서 마무리합니다. 17일차 저는 알라바스타 에피소드가 며칠쯤 되는 줄 알았는데 전개 자체가 시간 단위로 이루어지더라고요. 아무튼 크로커다일을 쓰러뜨리면서 끝. 3일 동안 잤다고 하니까 20일차 저녁입니다. 출항 20일 만에 현상금 1억 달성. 21일차 알라바스타를 떠나게 됩니다. 루피가 자고 있던 기간을 제외하면 비비와는 단 6일 동안 동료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니코로빈이 동료로 합류합니다. 22일차 자야에 도착합니다. 그날 밤 베라미 관자놀이에 주먹 자국 좀 내주고 녹업 스트림을 타고 올라가서 하늘섬에 상륙합니다. 늑대, 간폴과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23일차는 끝이 납니다. 24일차 에넬의 서바이벌 시작. 그리고 그날 에넬을 쓰러뜨립니다. 그날 저녁에 연회가 열리는데 연일 파티가 계속 열렸다고 하니 3일로 잡겠습니다. 27일차 하늘섬에서 내려옵니다. 롱링롱랜드에 상륙 후 폭시와 데비백 파이트를 하고 아오키지한테 개털립니다. 그리고 4일 동안 정박했다는 표현이 나오고 항해 3일째라는 표현이 나오는 걸 보니 32일차가 됩니다. 그렇게 워터세븐에 도착, 고잉메리호의 수리 불가 판정을 듣습니다. 우솝이 프랑키한테 돈을 빼앗기고 프랑키 패밀리를 개박살냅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루피와 우솝이 싸우게 되고 우솝이 해적단을 탈퇴합니다. 33일차 밤, 동료가 된 지 12일밖에 안 된 로빈을 구하기 위해 로켓맨을 발진합니다. 34일차 로브루치를 쓰러뜨리고 34일간의 항해 끝에 메리호를 불태웁니다. 그리고 사건 이틀 후인 36일차가 됩니다. 루피의 할아버지 가프의 등장과 한 달여 만에 상사가 돼버린 코비, 그리고 프랑키가 써니호를 단 3일 만에 만듭니다. 38일차 밀짚모자 해적단 전원 현상금이 생기고 프랑키가 동료로 합류합니다. 그렇게 워터세븐에서 떠나게 됩니다. 39일차 브룩을 만나게 되고 스릴러바크에 상륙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인 오즈를 쓰러뜨립니다. 40일차 아침, 첫 칠무해를 이긴 후 23일이 지났습니다. 두 번째 칠무해 겟코 모리아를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 모리아를 격파하고 하루 경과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41일차입니다. 다같이 연회 후 브룩이 동료로 합류하게 됩니다. 며칠 후는 3일로 잡기로 했으니 44일차 듀발의 성형수술 후 샤본디 제도에 상륙합니다. 그리고 천룡인을 폭행합니다. 출항 44일차 만에 밀짚모자 일행은 칠무해 바솔로뮤 쿠마에 의해 완전히 와해됩니다. 아무튼 루피도 날아가면서 밤낮이 바뀌는데 센토마루는 3일 밤낮 동안 날아간다고 했는데 글로리오사의 대사를 보면 3일 밤낮으로 날아온 게 맞네요. 46일차 낮, 오래 잤다고 하는데 하루는 지나지 않은 것 같네요. 그날 저녁에 바로 임펠다운으로 출발합니다. 47일차, 정상결전까지 6일 남았습니다. 출항한 지 나흘 반이 지났다고 하는데 46일차 밤에 출발했으니 51일차입니다. 임펠다운에서 마젤란에게 당합니다. 치료하는데 이틀은 걸린다고 하네요. 53일차, 루피가 깨어났지만 에이스는 이미 호송된 상태입니다. 임펠다운에서 깽판을 저지르고 공개처형 4시간 전에 임펠다운을 탈출하고 정상전쟁에 개입합니다. 그리고 에이스가 죽습니다. 그 뒤 정상전쟁으로 2주, 67일차입니다. 레일리와 만난 후 마린포드로 가서 옥스벨을 16번 울림. 옥스벨을 울린 날을 며칠 전으로 말하는 걸 보니 이 다음은 3일 후인 70일차로 결정하겠습니다. 70일차, 레일리에게 수련을 받기 시작하고 시간은 2년 후로 흘러갑니다. 사실상 동료로 있던 기간은 해적단 전원 두 달도 안 되는 기간입니다. 조로 44일, 나미 43일, 우솝 39일, 쌍디 38일, 초파 29일, 로빈 23일, 프랑키 6일. 특히 브룩은 밀짚모자 일행 합류 3일 만에 흩어졌는데 2년 동안 기다려서 합류한 게 대단하긴 합니다. 루피와 가장 오래 있던 조로도 미호크 페로나와 지낸 시간이 루피와 지낸 시간에 계산해보자면 약 16배 정도 됩니다. 자, 2년 후는 1일차부터 다시 계산해보겠습니다. 1일차에 샤본디에서 집결, 어인섬에 도착합니다. 호디 존스를 무찌르고 광란의 연회를 엽니다. 그리고 빅맘에게 도발을 시전. 어인섬을 떠나면서 1일차는 마무리. 아직 밀짚모자 일행이 바닷속에 있는데 내려가서 그 모든 걸 해결할 때까지 하루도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2일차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정체불명의 전보벌레를 듣고 펑크 하자드의 상륙, 로우를 다시 만나고 이런저런 여러가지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2일차가 마무리됩니다. 3일차, 신문이 도착하고 도플라밍고가 칠무해에 탈퇴 선언을 합니다. 드레스로자에 상륙하고 여기서도 뭐 이런저런 일이 있고 하루가 끝납니다.
그 다음은 결착이 나고 3일째니까 항해 6일차가 되겠네요. 항해 시작 일주일도 안 돼서 밀짚모자 대선단 결성, 그리고 또 모두의 현상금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조에 상륙하게 되는데 여기서 시간대가 안 맞게 됩니다. 루피 일행은 드레스로자에서 하루 안에 모든 싸움이 이루어졌고 루피가 3일 동안 뻗어 있었는데 갑자기 10일 전 조에 쌍디랑 시저가 도착해 있었다. 뭐 아무튼 다같이 홀케이크 아일랜드로 출발하면서 끝. 며칠 후 빅맘의 배가 나오고 이 시점을 임의로 9일차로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등장하는 며칠 후 페콤즈가 거의 보름 전쯤 출발한 쌍디가 도착을 했을 거라고 하니 날짜를 대충 계산해보면 한 22일차쯤 되겠네요. 이제 날짜를 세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지만 일단 토트랜드에 도착한 루피 일행, 제르마가 나오면서 결혼식은 사흘 뒤인 26일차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23일차 홀케이크 아일랜드에 도착해서 크래커를 만나 날려보냅니다. 그리고 그날 쌍디에게 쳐맞아서 이빨이 빠집니다. 그리고 빅맘 해적단한테 다구리를 맞고 감옥에 수감됐습니다. 날짜가 바뀌는 묘사가 없었는데도 갑자기 결혼식이 내일이라고 말하는 푸딩. 이 부분은 제르마가 결혼식을 말한 시점이 과거인 건지 루피가 감옥에 이틀간 갇혀 있었던 건지 둘 중 하나인데 후자를 전제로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26일차 이후에 결혼식 4시간 15분 전이라고 나오는 걸 보니 이날은 결혼식 날이 맞습니다. 아사 직전에 루피, 빅맘 암살작전, 카타쿠리까지 쓰러뜨리고, 참고로 빅맘은 이날 내내 웨딩 케이크만 찾아다녔습니다. 아무튼 탈출하면서 26일차는 끝. 27일차 출항 27일 만에 현상금 15억 베리가 됩니다. 그리고 와노쿠니 편인데 딱히 날짜가 묘사된 게 없습니다. 미리 와노쿠니에 가있던 멤버들이 하루아침에 직장을 구한 것도 말이 안 되고 후에 프랑키가 목수 아래에서 몇 주간 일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5주 정도로 잡겠습니다. 지금까지 항해한 것보다 와노쿠니에서 일한 기간이 더 길어지네요. 62일차 와노쿠니에 도착합니다. 눈물에 참된 호걸? 네, 드디어 정확한 날짜 개념이 나왔습니다. 결전은 2주 오니가시마, 그리고 카이도에게 덤비다가 한방컷이 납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일이 있었는데 넘어가고 76일차 오니가시마에 돌입하고 날짜가 바뀌었다는 묘사가 없으므로 루피는 이날 니카로 각성하여 카이도를 쓰러뜨립니다. 참고로 예전에 계산해봤는데 루피는 카이도에게 이날에만 끝나고 기절한 걸 제외하면 4번 retire했습니다. 그리고 7일 뒤 루피가 깨어나는데 2년 후 샤본디 제도로부터 83일, 쿠마에게 와해된 후 혼자 다녔던 시간을 포함해서 총 항해기간 153일 만에 루피는 사왕이 됩니다. 원피스에서 제일 길게 연재한 에피소드는 와노쿠니로 4년 17일, 약 1477일 동안 연재를 했는데 작중에는 14일밖에 지나지 않았다는 점도 그렇고 총 항해기간이 반년도 안 됐다는 점이 되게 신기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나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